나 막판 할 때. 어버버 할 때.
어버버?
응. 형들이 그랬잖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막 이랬잖아. 어, 괜찮아, 괜찮아. 막 이랬잖아. 기억 안 나?
산옥에서?
응, 막판 할 때.
너가 한 팀을 다 잡았다고?
한 팀을 못 잡았지. 계속 기절만 시켰지. 그 새끼도 좀비인 줄.
<laughs> 어, 기억이 안 나는? 진짜?
그거 있잖아. BRB 애들 붙어갖고 지붕에 있다 해갖고 진현이 형 먼저 기절하고 개 무서웠어.
나는 그거밖에 기억 안 나. 캄퐁에서 네 고기 방패 한 거.
나?
<laughs> 총을 안 쏴 올라갔는데.
<laughs> 언제지?
나 식은땀 났어. 막 이러면서.
<laughs>
가보자구이. 그래서 오늘 또 은솔이 버리고 술 마시러 갈 거임?
빨리 소리 데리고 와. 응. 나 술 했기 때문에 저녁에 술 못 마심.
오.
술 사준 다음에 버리고 갈 듯. <laughs> 거리 가자.
아니지, 아니지. 나 이제 못 마심. 너무 힘들어.
너 지금 게임 안 해봤지?
뭔 게임?
배그.
근데 이제 풀린 거 아니야?
아니야, 렉 좀 있긴 해, 아직. 배그 렉 개심해.
나, 나 이거 첫 판인데?
그래? 근데 사람들이 다 물어보던데? 나 댓글 달렸더라.
안녕, 3번, 뭐?
아, 플레이어 게시판에 렉 심하다고 난리 나서 나도 올렸는데, 혹시 인터넷 KT 쓰세요?
어,
이러던데.
어, 나 KT인데?
나 KT 건데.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부분 KT가 80%야.
그래서 KT 터스 난리 났었잖아.
안녕, 3번님. 또 뵙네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라칼, 겹 있다, 겹 있다.
전
아, 좆됐어.
연이라고 해요.
야, 뭐야, 이거.
3번님 오늘 누구신가?
네?
돈 주세요?
<laughs>
<laughs> 너무, 너무 충격이 컸어.
뭐요?
그 친구분. 애기 아빠.
아, 뭔 말하는지 알겠다.
그지? 아, 진짜 컸다니까.
아, 에? 누구?
나만 믿고 따라와 했다니까, 그분이?
누가요?
그 친구분.
내 친구가요?
네 아이디 빌려준 그 사람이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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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군지 아셨어요?
예, 예. 애 아빠 말하는 거잖아요.
애기 아빠. 응. 내 목소리가 틀려. 아, 이제 미안.
내 앞에 발소리.
미안, 트름 나왔다.
네 앞에 발소리?
제가 그 친구한테 욕했어요.
아예.
그래가지고.
아, 욕하진 않으셔서 좋았어요?
게임장에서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냐고. 나이값 말하고.
여기 애들 이런 식으로 내림.
와드집 하나 내렸어, 여기. 1핑.
나 7탄이 없다.
아, 거기 내렸어?
나 탄이 없어.
내가 웨이 찍은 데 이렇게 내림, 그러면.
일단,
여기 7탄 많아, 일로와.
할게요.
친구들 챙겨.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 어, 어?
아, 진짜 전화해. <laughs> 씨.
진짜 전화 왔는데.
음, 진짜 전화인데?
그래.
아,
이거 와드집 먼저 올라가 볼게, 난.
와드집이 어디야?
여기.
아,
요 하나 내림.
나는 좀 쿰쩍쿰쩍 좀 할게.
여보세요. 아, 왜 전화해, 계속. 아, 끊어, 이따 전화해.
진짜 전화였어.
뭐냐? 내 앞에?
어?
에헤이, 잡았죠.
나이스.
보신데요? 형님, 그거 보시유?
아님.
아, 맞아.
아님, 스킨 껴있음.
아닌데. 뭐가? 총이? 아닐 텐데.
가방, 청, 대가리.
아, 아니라고요? 곤란한데?
야, 그쪽으로 다 갈 거다. 야, 와드집 없는데?
근데 우리 여기 세 명,
얘 하나씩 하나씩 버리고 있다. <laughs> 더 버려봐.
아, 진짜 사람 있네.
더 버려봐.
저 7탄 있어, 여기?
야미. 나 7탄 조금 줄 수 있어. 여기 30발.
응.
나 PD 보는 사람 뒤에 쥐 두 마리 따로 옴. <laughs>
줄기자리야?
아니, 하나야, 하나.
하나 하나 기자.
어, 아, 둘은 우리야, 우리.
얘 하나씩 버리고 있으니까 먹어요, 다들.
아, 이게, 아, 이거 뭐야, 여기.
창고에 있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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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쏜다.
예, 보여.
나 미안해, 배율이 없어.
쏜다, 쏜다.
아, 이게 안 맞아? 1핑.
1핑에 있대.
얘 하나씩 버리고 있어.
어, 맛있다.
빠진다, 빠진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여기까지.
하긴, 하긴.
이거 이제 전투 준비, 전투 준비 이제.
그거 없고. 아, 진짜 하나씩 버리네, 이 새끼.
너 자꾸 버리면 혼난다.
어디로 간지 안 보여.
아, 보인다, 보인다, 여기. Ping, ping, ping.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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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 예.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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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ping. 이 핑.
다른 종.
트랙터 뒤에 있어?
어.
다른 종.
다시 여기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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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짱꼬.
아하. 아하, 하긴. 바이비. 이제 돌디.
헤이, 헤이, 헤이.
두 마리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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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말했는데.
그 기절? 와, 이 새끼.
야, 씨발, 확실히. 야, 걔 카구야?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카고 아니야, 카고 아니야.
카구 있어.
여기 사핑에 있어.
아, 가고 있어.
사핑에 나한테 fireball 하는데? Fire in the hole. 맞죠? 맞았다.
천천히. 사핑 아직 있음.
나 앞에 바이. 어, 16발 이거 실화냐? 나이스.
끝이야?
어.
안 돼, 우리 쌈버너가.
아이, 맛있다.
내가 있다 했잖아요.
아이, 맛있다.
아, no.
아, 두 마리인지 몰랐어. 한 마리인 줄 알았어.
아이, 맛있다.
내가 가구네.
내가 앞에 있다 했잖아요.
나 여기 뭐 많이 남는다. 먹어라.
오케이, 그거 내 거.
나 입에 없나? 어, 여기 있다. 입에.
스크스 없나? 스크스, 뭐 뭐야, 스크스 있네. 말 안 해줘. 아이.
오,
<laughs>
뭘로, 뭘로. 나 먹기 바빠.
맛있노.
이거 여기 싸웠다? 1번 핑. 여기 붙을 때.
이건 또 어디야? 아, 오케이.
이거 진통제 2개씩 먹어라.
나 괜찮.
음. 나도, 나 먹어야 된다.
수리를 내가 할게, 그냥.
수리?
나 지금 드론 못해.
네.
솔직히 내 캐릭터가 두 개로 보여.
그래, 그럼 나 지금 내가 그거 할게.
이거 내가 수리하면 안 돼?
아, 나 이런.
아,
일단, 다음에.
나 드론 앞 스코프에 나 드론 할게.
스코프 할게. 스코프.
내가 스쿠버라고?
어.
오케이. 그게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이 시부에 안 먹게 되네.
이거 뒤에 거 버려야겠다, 이거.
뒤절절.
어, 여기 6배 안 필요해?
나 6배 다 먹었어.
보정기도 있는데?
보정기도 먹었지.
풀파츠야.
와, 이분들 좀 빠르네? 님들 빠르십니다.
얘네가 파츠가 개 이쁘던데?
어,
그래서 다 커리 창고 가는 건가?
그래서 나는 안 가.
창고는 총 없으면 죽어야 돼.
나 피자 좀 먹을게.
피자?
응.
아,
근데
아, 성환이 밥 안 먹었는데 놀린다.
아.
아,
진짜 내가 여태까지 먹은 피자 중에 마루에 그거 뭐지? 몬스터 콤비네이션? 이거 진짜 맛있어.
어디 건데?
마루 피자. 피자 마루.
아,
피자 말고.
응.
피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몬스터, 진짜 몬스터 콤비네이션 먹어봐봐. 나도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
안녕이가 피자 한 판 혼자 다 먹어.
어,
8시.
와우. 역시 운동하는 사람 다른가?
어. 아, 나야?
그지, 그지? 아,
나도 피자 한 번 더 먹는데, 라이사기로.
근데라 그래, 근데.
어?
아, 야, 야.
나 두 개,
하수야 까불면 안 돼. 얘 3대 500이야.
네. 3대 500이라고?
어.
무슨 운동 하시는데?
나 3대 200 나올까?
자야? 자야, 점핑이야, 점핑.
너,
점핑! 점핑!
에.
성환이 200 나온대.
나 안 해봤어, 안 해봤어, 아직.
<laughs>
나 최근에 300 측정할 때 480 나오던데?
어,
어?
어?
어,
그러면 나 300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찐인데? 3번 영화?
<laughs> 찐이래.
아, 저는,
우리 장난친 건데.
저는 운동을 다 맨날 하기 때문에,
아, 멋있다.
나이스. 멋있노.
어디서 하세요? 저 좀 끼워주시면 안 돼요?
나도 운동했다?
유도?
너 유도했다며.
응.
어떻게 알았냐? 나 말한 적 없는데.
소리가.
어,
<laughs>
그렇게.
너랑 맞짱 뜰 때 옷 벗고 싸웠거든.
아, 나 경남 대표도 될 뻔했다.
<laughs> 아,
나는 물어버릴 거야, 씨. 덤벼.
저는 도망갈 거예요.
<laughs>
물면 엉덩이에 방귀 껴.
<laughs>
엉덩이에 방구, <laughs> 엉덩이에 방구? 어?
왜 무는데 엉덩이에 물 거라 생각하는 거지?
고추 불 건데?
아, 이 사람 진짜 빠꾸 없네.
아, 야, 소리 데리고 와.
와, 신난다.
저번부터 아니야, 은솔이도 이런 거 항마력 딸려서 안 됨.
아, 신난다.
응? 항마력 달리.
은솔이 항마력 딸려서 안 됨.
어, 고추 물어야지. 아무 짓도 못하지.
맞지, 맞지.
난 그럼 어디 물어야 됨?
<laughs>
너?
아이씨, 안 돼. 너 신고.
<laughs> 아니, 나 아무 말 안 했어. 나 아무 말 안 했어.
아, 너 신고.
나 진짜 아무 말 안 했어.
야, 여기 쓰자, 우리가 1번 핑.
오케이.
진짜로 300, 300, 300, 3대, 300 쳐요?
저요?
네.
저, 그랬다간 저 쓰러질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는 운동을,
아, 저 진짜, 그거 아니에요. 형들이 제 약 올리는 거지. 저 그렇게 못 쳐요. 근데 술 먹고 한 번씩 펀치 치면은 900대는 나와요.
어, 아, 그래요?
네.
왜 900은 아.
오, 그 정,
900까지 뜬다고? 3대 900?
응.
그 정도면은,
3대 900? 와우.
예.
제가 펀치 하나는 기가 막히거든요.
아, 그래요?
펀치?
이야.
저는 펀치 약해요. 펀치 소리 알려주세요.
어, 네?
펀치가 뭐야?
그,
양양펀치.
로켓 펀치요, 로켓
<laughs> 양양 펀치.
양양편지.
로켓 펀치요.
야, 양양펀치 맞으면 존나 아픔.
나 3번 영화 목소리 안 들려. 조용히 좀 해봐.
양양 펀치?
쟤 목이 아프대.
로켓 펀치.
갑자기요? 아, 씨.
네?
<laughs> 진중하게 들으려고 했는데 로켓 펀치래. 아이.
저 아까부터 로켓 펀치라 했는데.
안 들렸어.
아, 그래요?
네.
어.
저는 물주먹이라서 쟨 주먹 맞아도 안 아프대요.
저는 개 아프대요.
아, 그래요?
남편이, 신랑이 제발 때리지 좀 말래요.
나중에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알려주지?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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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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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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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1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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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ping.
우리 지금 만나.
1핑?
1ping, 1ping.
우린데?
어, 앞인데?
1ping, 나무, 나무, 나무 안 보여? 나무?
네.
어, 고경 앞에.
이거 나무, 나무, 나무.
어디, 고경 앞에.
나 봐라.
거기 안 보여?
어,
없는데?
나 보임, 나 보임.
뭐?
장난 아니고, 진짜? <laughs>
내가 가볼게.
없어.
장난 맞구나.
아, 이런 씨.
난 분명 나무 보인다 했다, 나무. <clears throat> 나무.
요 녀석 안 되겠다. 한 대 맞자.
안 돼. 안 맞아.
아, 피했다, 아, 피했다.
와, 오.
아, 까비.
은솔이 데리고 와. 빨리.
3번, 2번님은 나이가, 아, 4번님은 나이가 어떻게 돼요?
가자, 가자, 가자.
저요?
네.
맞춰보세요.
20, 한 25?
오! Thank you. 네, 근데, 도찐 개찐이에요. 거기서 거기에요.
그래요?
맞아, 거기서 거김.
어, 26.
나도 26.
아, 이런
나 25.
<laughs>
야항. 오른쪽 숫자로 있었다? 우리 루이스 왜 한번 또 매달리자.
응.
아,
난 20살.
뭐?
확인.
확인할게요.
예.
안녕아, 여기 다 돼지야.
나 여기 있는데, 나 왜? 나 갑자기 왜?
아니, 여기 셋 다 돼지라고.
잠깐만.
아, 하긴.
누가 돼지예요?
저희야.
자이야.
<laughs>
돼지 삼형제.
아, 우리 돼지예요?
거의.
응.
살렸다, 루이스.
아, 우리 돼지였구나.
앞에 있다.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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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언덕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엠트
바로 앞인데? 이쪽이었는데?
소리 났어.
여기 아니야, 우리? 정면 사운드 아니야?
나 돌론돌론본 해야 돼, 돌론돌론본.
드론 해줘, 드론.
가자! 왜 배치 안 돼?
좀 멀리 떨어졌어.
꽤 무서운데?
됐다. 잉, 잉,
싸웠네, 애들 여기서.
잉.
아, 판치 존나 아깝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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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빙, 이빙, 이빙.
이핑 말고 가까이 있는 거. 여기 찾아줘야지, 이 새끼야.
얘들이 절로 간 것 같은데?
에?
안 보이는데, 여기? 근처는? 아예? 아!
네.
아! 아! 내 드론이.
<laughs> 드론 맞았어?
그 앞에 없다는 거지?
안 보여.
드론, 드론 터졌어?
우리 오른쪽 뒤에 있다?
아니?
근데 왜?
내 죽댕이가 터졌어.
아,
진짜 안 보여.
걸려버렸냐?
여기 집 아직도 여기 싸우고 있고.
아, 얘네가 건너갔다고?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집 여기. 지금 여기 싸운다. 근데 각이 좀 넓은 것 같은데?
아, 정면에도 있네. 피핑도 있고.
우리 앞에는 없다는 거지?
몰라. 없대, 근데. 나 혹시
아까 보인 거는 없었어, 일단은.
오케이. 여기 와서 드론 보는 게 어때?
드론 갑니다.
얍.
여기 있다. 애들 많아.
1평집에 들어갔다?
창고에도 있어.
어허.
아, 근데 여기 머리 위에도 있어가지고 샷 내기가 애매한데.
아, 여기 있다. 보이지? 어, 우연찮게 찍혔어.
핵이야. 이거 한 번 들었어.
차 들어온다.
연막엔 없다.
드론드론 간다.
창고에서 샷 들어온다. 야, 건너가야 돼. 큰 다리 가자, 큰 다리 가자.
아, 여기 있다. 어, 뭐 우연찮게 찍혔어.
걔도 한 번에 찍혀. 이건 뭐야? 핵이야?
아니야.
걔 한 대, 걔 한 대.
소리 났는데, 그냥 찍으니까 찍혀버리네?
우와, 아파.
우와, 뭐야?
<clears throat>
여기 싸우고 있자염.
오케이,
저 머리 맞았대요.
거기는 우리 오른쪽 여기 뒤. 이쪽 봐야 될 것 같은데, 4핑?
야, 우리 차 소리.
어. 섰다, 루인스에.
어디 어디?
루인스 쪽에 섰어.
어디?
오토바이.
뮤트했어, 뮤트.
어.
다리로 와.
오케이.
아, 나 이거 갈아야 돼.
드론은 챙기지? 저기, 호기형.
드론드론먼 회수.
정신없죠, 3번님?
야, 파마스로. 와우.
파마스 요즘 반동 줄어들었대.
아, 그래?
어.
음.
반동이 아예 없는데, 토마스는?
옛날만큼 그게 반동이 없대.
아, 얘 신총 처음, 파마스 처음 나왔을 때 완전 개심했어.
음. 음. 어, 뭐야, 여기.
누구 없겠지? 그 오토바이 애들 없겠지?
빠져버렸어. 그죠?
와, 드론이 물에 들어가면 빠져버리네, 진짜.
야, 기억자.
자부님은 원래 텐션이 좋아요?
박 터지게 싸우네.
저요?
네.
저만 텐션이 좋은 게 아니고, 여기가 정상적이진 못해요.
나는 텐션이 좋지 않아.
나는 정상인인데?
저도요. 정상적이진 않다고 했지만,
여기 나 빼고 다 비정상인데?
비정상적이라고 얘기한 적 없는데,
내가 제일 정상인.
내가 제일 정상인데?
아닌데?
제일 시끄러워.
<laughs>
1번 영화가 제일 시끄러워. <laughs>
왜? 이거 이능 먹을까? 아, 잠깐만. 페이지. 오, 뭐야, 보급.
아잉, 맛있다. 응?
저거 인인데? 갔다 올래? 안녕히?
나?
저거 인이야, 인.
1번, 버그.
1번 핀 보급. 인이야, 인. 갔다 와.
버급으로
근데 저거
나
가버려.
파마스 같은데? 파마스가 먹은 거 같아.
다녀와도 돼?
갔다 와봐.
조금 무서운데? 근데 여기 털려있어, 집들이.
뭘?
괜찮아, 가. 없어, 없어. 안 나온 거 보면 없어.
어, 있는데?
있다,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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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반대편에 있는데?
이브레.
반대편에 있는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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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와, 나 오살. 얘네는 해안가 건너온 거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그래?
방금 온 애들이거든.
잠시만, 내가 살리러 갈 테니까,
방금 온 거야, 방금. 정확히 1ping.
기절 하나, 내 앞에 하나.
잠시만 혼자 해야 돼. 나, 리바.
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1ping, last 1ping. 하나 더 있어.
리바 좀.
노란 옷 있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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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여기 불 있는데.
노란 옷, 노란 옷.
둘, 확인. 잠시만. 됐다.
나 뭐해? 아이고, 진현아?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옷인데?
괜찮아, 페이크.
거기 각 안 나와?
아니, 그니까 장난치고 있어.
그 국뽕, 아, 국뽕 날리는데.
아, 이거 신전에서 나 각 나온대, 이제.
아씨, 6밴드 잘 안 보이네. 끝.
컷.
나이스.
너무 잘해.
이거, 그거 파밍하고 일로와.
어, 씨.
먹었다, 털렸다, 이거, 그거.
파마스가 먹었나 보다. 먹고 일로와.
내 파마스, 파마스.
음.
나 안 써.
어디로 갈 거야?
여기, 우리 일단 여기 매달릴 거야. 애들 아직 존나 많아, 저기.
아, 그래?
없는 척 하자. 너 드러내.
드럼드럼 뭐, 나 여기 있어도 되지, 그러면.
신전 문 반. 지금 여기 한 팀?
어, 여기 찍혔다.
1번 핀 라인.
뭔지 모르게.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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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찍혔다.
찍은 거 세 마리 여기 총, 그러면. 네 마리.
어, 하긴.
풀 스쿼드 그러면. 애들 싸우고 있대. 나 가서 시비 걸어볼래.
아, 걸어. 야, 기절이다. 하나. 어떻게 잡았노?
나의,
진현이 핵이다. 개잘핵.
야, 어떻게 잡았노?
핵으로. 개잘핵으로.
여기 위에 있다, 위에. 위에 좀 찍어봐.
둘, 위에, 아, 개.
한 대, 두 대.
아, 찍혔는데, 여기 있다. 근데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여. 이거.
1핑에 있고.
어, 있다. 내려왔다.
확인했어.
그 컷? 기절 컷?
집 먹어야 돼. 집 먹어야 돼! 불고기장 여기 하나 내려왔죠?
와, 나 좆됐다.
어?
내 앞에 빈가 내려왔죠?
어딨어, 불고기?
여기 1번 핑.
아, 포기야. 아, 하긴.
나 존나 뛰는 중.
1번 핑 내려왔죠?
<laughs>
존나 뛰는 중. 나 살려줘.
1번 핑 하나 내려왔죠?
내 쪽으로 세 마리 오고 있어.
안 보여, 나.
아, 근데 개못싸.
민가에 붙는다. 1핑 하나 거기 셋인데, 이러면?
붙는다.
보이지?
내 바다고.
나 죽어염. 나 죽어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발.
나 이거 안 돼, 나 이거 안 돼. 아, 좀만 천천히 할걸. 얘들 이러면 풀 스쿼드 네 마리 얘들이다.
4대2잖아, 이거.
와, 연막 제대로 쳤는데. 까비?
맵 사운드?
오른쪽 감는 거 딱 잡으면 될 듯.
아, 집 딱 들어갔네, 걔.
어, 여기 있다.
있다.
발, 발. 내성 발톱! 어, 돈다, 이거. 천천히.
헉! 미안. 나 미안해. 와. 와, 내가 미안해, 친구야. 내가 깝쳤어.
이 새끼 나간다.
헉!
Oh, man.
야, 누우면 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진해가 다 해줄 거야. 괜찮아.
나 헤드, 나 진짜 개어이 없네.
여기 삼쪽이다.
진해가 다 해줄 거야.
야, 여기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간다, 간다. 어디?
아, 까비.
아! 와, 이거 누우면 안 돼.
아, 이거, 허기형 잘못임. 난 잘못 없어. 난 최선을 다했어.
뭐야?
이거 진현이 잘못임.
나 튕겼어.
진현이 튕겨서 그럼.
아, 존나 아쉽노.
나도 눕고 싶지 않았는데, 어떻게.
진현이 잘못.
뭐야, 이거 게임 클라이언트를 업데이트해야 됩니다. 뜨는데?
아, 그래, 순간 미안한 거야.
뭘로, 그거?
어? 이거 뭐지?
아, 2등 아쉽노.
아, 진현이 때문에.
뭐.
맞아.